속회 예배를 드리기 전에 하나, 먼저 속회를 드릴 조용한 장소를 찾는다. 둘, 주보의 속회공과 내용을 참조하여 영상을 따라 예배를 드린다. 셋, 속회 예배를 마치고 출석, 헌금, 성미, 성경읽기 등을 속장님께 알린다.
할렐루야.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고 속회로 인도하여 주시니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믿음이 견고한 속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고 주님을 더욱더 신뢰함으로 견고하여 주셔서 형통한 자리로 나아가는 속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때때로 힘든 일, 어려운 일이 있을지라도 날마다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을 사랑하는 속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고 죽어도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살아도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며 주님과 늘 동행하면서 감사와 기쁨 속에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오늘도 저희 각 속도원들의 삶의 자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서로가 서로에게 믿음의 본이 될 수 있도록 이끌어주는 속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고 주님의 말씀을 온전히 믿으며 세상에서도 빛과 소금으로서 각 속도원의 직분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욱이 저희를 말씀으로 이끄시는 담임 목사님의 영적 충만함을 따라 온 속회와 속도원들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고 전하여지는 모든 말씀을 통하여서 주님의 참된 계획과 뜻을 온전히 깨달아 믿음이 더욱 더하여지는 속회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시간 속회공과에 함께할 때 저희의 마음을 열어주시옵고 주님의 능력이 임하여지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오늘 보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2장 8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지역의 목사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들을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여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하여서 이 세상의 큰 기쁨의 소식을 목자들에게 전하여 주시는 장면입니다.
목자들은 한밤중에 들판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목자라고 하는 직업은 참 고달픈 직업이었습니다. 집에서 편히 잠을 잘 수도 없었고 들판에서 양들과 함께 잠을 자야 하는 그런 직업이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런데 한밤중에 주의 사자가 목자들 옆에 섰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비추었습니다. 그리고 생전 처음 경험해보는 놀라운 광경에 목자들은 놀라게 되었습니다. 그때 천사가 말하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기쁨의 좋은 소식은 한 아이가 태어났고 지금 구유에 누여 있는데 그것이 너희에게 전할 가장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다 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천사를 통해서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세상의 큰 기쁨의 좋은 소식으로 전하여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2000년 전의 목자들뿐만 아니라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여전히 예수님의 탄생이 땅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오늘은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님의 탄생이 왜 우리에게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큰 기쁨의 소식으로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알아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성탄이 기쁨이 되는 이유는 예수님이 구세주로 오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오늘 보면 11절을 보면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예수님 당시에도 많은 아이들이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2000년 전에 베들레헴에서 태어난 아기 예수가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예수님이 그리스도 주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리스도라는 것은 구세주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구원하기 위하여서 구세주를 보내주셨는데 그것이 바로 아기 예수라는 것입니다. 구약성경 전체를 통틀어서 이스라엘을 구원할 메시아가 오실 것이다 라고 예언하셨는데 그분이 바로 아기 예수라는 것입니다. 천사들은 지금 목자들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지금 한 아이가 태어났고 그 아이들은 단순히 우연히 너희들과 같은 동네에 태어난 당신들과 상관없는 남의 집 아이의 이야기가 아니라 너희를 구원하여 주실 너희의 구세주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것이 참으로 기뻐할 기쁨의 소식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할 수 있는 사람은 그 예수님이 나의 구세주시고 그분이 나의 주인임을 깨닫고 믿는 사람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예수님의 탄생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메시아로 보내주셨을 때 단순히 육신적인 삶의 구원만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을 죄로부터 구원하기 위하여서 예수님을 보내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기 예수를 큰 기쁨의 소식으로 전하는 하나님을 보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진정한 기쁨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사람들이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고 멸망하지 않고 영원한 구원에 이르는 것입니다. 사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태어나신 것은 우리에게는 가장 기쁜 기쁨의 소식이지만 하나님께는 큰 아픔의 소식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외아들이 사람의 몸을 입어서 이 땅에 태어나는 것뿐만 아니라 그것으로도 모자라서 사람들에게 고난을 받고 십자가에 달려 죽어야만 하는 그런 운명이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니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신 것이 하나님으로서는 마냥 기뻐할 수만 없는 그런 일이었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것은 그 어떤 것보다 예수님을 통하여서 우리가 죄로 인하여서 구원을 받는 것, 그것을 기뻐하는 분이시 바로 하나님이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큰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영혼에 관심을 가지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영혼이 죄로 인하여서 멸망에 이르기를 안타까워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의 영혼이 구원에 이를 수 있는 것에 대해서 가장 기뻐하셨던 분이 하나님이시며 저와 여러분이 그 기쁨을 온전히 누리면서 나아가기를 바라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이 무엇보다 예수님을 통하여서 영혼의 온전한 구원을 누리기를 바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세상의 어떤 형편에 있든지 간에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우리의 영혼이 온전히 구원받을 수 있음을 우리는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꼭 기억하셔서 구세주로 오신 예수님을 기쁨의 소식으로 받아들이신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그 소식을 받아들이면서 우리의 영혼이 온전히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의 참 기쁨의 자리를 누리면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그 자리에 함께 참여하시는 여러분들의 자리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하겠습니다. 두 번째, 성탄이 기쁨이 되는 것은 모든 사람을 위한 기쁨의 소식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오늘 보면 10절의 말씀을 보면 천사가 큰 기쁨의 소식을 전할 때 그 기쁨의 좋은 소식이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다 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메시아를 기다릴 때는 그들은 자신들만을 구원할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예수 그리스도는 모든 백성에게 미칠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온 세상을 구원한 그런 구세주였다는 것입니다. 때로 어떤 기쁨의 좋은 소식들은 다른 사람들에게는 슬픈 소식이 될 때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시험에 합격하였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또 다른 어떤 사람은 같은 시험에서 떨어졌다라는 슬픈 소식을 듣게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어떤 나라가 전쟁에서 승리했다는 소식은 또 다른 나라는 전쟁에서 패했다는 소식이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또한 어떤 사람들은 누군가가 시험에 합격하든 말든 상관없이 별다른 관심이 없기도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탄생과 구원의 소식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곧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으면 그 사람들이 사회적으로 어떤 상태에 있든지 간에 모두 다 구원에 이룰 수 있게 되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기쁨의 좋은 소식을 밤에 들에서 양을 지키는 목자들에게 알리신 것은 의미가 있는 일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의 소식을 전할 때 수많은 많은 사람들이 있었겠지만 그 기쁨의 좋은 소식을 가장 먼저 목자들에게 알리셨습니다. 바로 왜 그런 것인가? 사람들이 관심하지 않은 그들도 하나님의 구원의 대상이 된다는 하나님의 뜻이었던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은 높은 자나 낮은 자나 부한 자나 가난한 자나 상관없이 모두에게 임하는 차별 없는 구원이라는 것입니다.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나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신 구세주를 믿고 고백할 때 모두가 다 구원에 이르게 된다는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모든 이들이 예수님을 통하여서 구원받을 수 있음을 목자들을 통하여서 알리셨던 것입니다. 천사는 목자들에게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 말하면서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표적은 예수님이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여 있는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궁궐에 있는 멋지고 화려한 요람이 아니라 초라한 구유에 누여 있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표적이라는 것입니다. 강보라는 뜻은 헬라어로 스파로노 가노라는 작은 천조각이라는 뜻입니다. 면으로 만들어진 것인데 아이들을 싸는 데 쓰는 자그마한 천이었습니다. 아이들을 강보에 싸는 것은 일반적인 일이었지만 강보에 싸인 아이가 구유에 누여 있는 것은 일반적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것을 표적으로 사람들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기 예수님을 편하게 누울 자리를 마련하지 못할 그런 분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도 가장 낮고 초라한 자리 가운데 아기 예수님을 눕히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통해서 가장 작은 자도 구원해 주실 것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메시아 되심은 이 세상에서 높아지고 부유해지는 그러한 자리가 아니라 죽기까지 낮아지심을 드러내는 그런 자리였습니다. 그렇게 낮아져서 낮고 천한 목자도 맞아주셨고 저와 여러분을 맞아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죄인인 사람을 구원하기 위하여서 하늘의 영광을 버리고 강보에 싸여서 구유에 누이신 예수님을 기억하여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 꼭 기억하셔서 모든 사람의 기쁨으로 오신 예수님을 맞이하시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 기쁨의 소식이 우리의 참된 소식이 될 때 우리는 하나님의 기쁨의 사역에 동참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 그러한 자리가 여러분의 자리 가운데 온전히 펼쳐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하겠습니다. 세 번째, 성탄의 기쁨의 소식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사람이 누릴 수 있는 기쁨의 소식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온 백성이 누릴 수 있는 기쁨의 좋은 소식을 가지고 오셨지만 모든 사람이 그 기쁨의 좋은 소식을 누릴 수 있는 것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도리어 예수님의 탄생으로 인해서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당황하고 원하지 않았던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마태복음을 보면 아기 예수님이 탄생하셨다는 소식을 동방박사로부터 들은 헤롯 왕이 아기 예수를 죽이라고 하는 명령을 내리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헤롯을 비롯한 모든 사람들의 영혼을 구원하기 위하여서 오셨지만 헤롯은 자신의 영혼에 관심을 가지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누리고 있는 세상적인 권세와 권력에 관심하면서 살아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 기쁨을 누릴 수가 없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헤롯과 같이 자신의 영혼의 구원에 만족과 관심을 갖지 않으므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기쁨으로 맞이하지 못하고 누리지 못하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의 영혼은 육신의 풍요로 인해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구원함을 받고 영생함을 받는 것으로 기쁘고 즐겁게 된다는 것입니다. 때때로 이 세상에서 육신적으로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소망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만날 것을 소망하면서 살아가는 것에 기뻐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땅에서 우리가 누려야 할 기쁨의 근거는 육신적이고 세상적인 것이 아니라 영혼이 구원받아서 하늘의 영광을 기쁨에 누릴 것에 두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꼭 기억하셔서 이 성탄의 계절에 세상 사람들은 육신적인 것에 관심을 가지며 영혼의 황폐함에는 무관심하지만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영혼의 구원의 온전한 기쁨에 관심을 두시면서 이 세상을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하겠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성탄의 기쁨이 우리의 참 기쁨이 될 것입니다. 오늘 이 같은 성탄의 기쁨을 온전히 누리면서 나아가시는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하겠습니다. 이 시간 찬송가 122장 함께 찬양하신 후에 주기도문으로 속회곡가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참 반가운 성도여 다 이리 와서 베들레헴 성 안에 가봅시다. 저 우유에 누이신 아기를 보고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주 나셨네. 저 천사여 찬송을 높이 불러서 이 광활한 천지에 울리어라. 주 하나님 앞에 늘 영광을 돌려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주 나셨네. 이 세상에 주께서 탄생할 때에 장신과 참사람이 되시려고 저 동정녀 몸에서 나시었으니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주 나셨네. 여호와의 말씀이 육신을 입어 날 구원할 구주가 되셨도다. 늘 감사하며 찬송을 주 앞에 드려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주 나셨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